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맨꽁이 주꽁이입니다. 시월에 주식시장이 열렸습니다. 일단은 기분 좋은 출발인데 최근에 하루 이틀 오르고 빠져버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던 만큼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겠습니다. 반등한다고 확 들어갔다가 빠져버리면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증권가 뉴스에서는 이천이백에서 이천삼백오십 사이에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바닥을 다질 거라 예측하던데 증권과 전문가들의 예상은 항상 반반입니다. 어찌 보면 주식 전망만큼 확률이 높은 것도 없을 듯합니다. 오르거나 내리거나 반은 먹고 들어가니 본인이 판단을 잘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거의 모든 종목이 빨간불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성전자도 갭 상승으로 출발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갭 상승, 디비하이텍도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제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보여줬던 시티랩스도 갭 상승으로 출발했지만 윗꼬리를 남기고 음봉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바른손도 갭상승으로 출발했는데 거래량이 그리 많지 않은 모습입니다. 특이한 점은 분봉을 보시면 오늘 종일 잔잔하다 한번 훅 튀어오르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에 삼진제약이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삼진제약 분봉을 보시면 이십칠 일 잠깐 툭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더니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 상승을 보여줍니다. 바른손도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저는 일단 슬슬 움직이는 주식을 몇 주씩 계속 주워가면서 은행주의 시선을 돌리겠습니다. 아직 불확실성이 많으니 배당 쪽에 무게를 두려고 합니다. 신한지주, 물론 더 빠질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많이 빠진 모습이고 배당에 관해서는 이만한 종목도 없으니 조금씩 모아가려 합니다. 기업은행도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모습이니 만 천 원 이상 가서 차익 실현을 하던지 쭉 모아가 배당을 노리던지 하겠습니다. 주꽁이가 경제활동을 그만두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식을 추천하거나 고-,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언제나 항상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신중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꽁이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매입의 이유, 앞으로의 계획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 실패를 기록함으로써 실패를 줄이고자 함입니다. 여러분들은 실패보단 성공이 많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